여러분, 오늘 본문에서는 간절히 기도하였지만 하나님께 거절당한 한 사람이 나옵니다. 그 사람은 다름 아닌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복음을 전하는 사도로서 살아갑니다. 그는 유럽과 소아시아 지역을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였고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으로 수많은 기적을 행하게 됩니다. 죽은 사람을 살리고 병든 사람을 치유하고 귀신을 내쫓고 환상을 보고 교회를 세우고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증거하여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사도 바울은 사람들을 인도합니다. 여러분, 그가 가는 곳에는 항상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함께 하였습니다. 그로 인해 그가 하나님의 사람이며 사도라는 것이 자연스럽게 증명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사도 바울에게 그가 7절에서 말하는 육체의 가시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육체의 가시는 육체의 질병을 말하는 것인데 어떤 이는 그 병이 간질이라 하고 어떤 이는 안질이라고도 합니다. 여러분, 간질이든 안질이든 그 병이 사도 바울을 심히 괴롭게 하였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하나님께 자신의 병을 고쳐달라고 기도합니다. 그것도 세 번 기도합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사도 바울이 하나의 사건을 두고 세 번이나 기도하였다는 내용을 찾아보기에는 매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가 기도하였을 때 즉각 응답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는 한 번만 기도해도 병든 사람이 낫고 귀신이 떠나갔는데 자신의 병을 위해서는 세 번이나 기도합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세 번의 기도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그의 기도가 세 번 기도할 때까지 응답되지 않았다는 것을 의미하고, 두 번째로는 그가 이 문제를 가지고 매우 간절하게 기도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사도 바울은 이 문제를 놓고 최선을 다해 힘써 기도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그 대단한 사도 바울이 세 번이나 기도했으니 기도의 결과가 어떠해야 하나요? 두 번 거절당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세 번 기도했으니까 하나님께서 그의 병을 고쳐주셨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오늘 본문에서 확인하듯이 하나님께서는 그 병을 고쳐주지 않으셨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세 번이나 기도하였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았을 때 그가 얼마나 실망하고 낙심하였을까요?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 거절당한 이 사도 바울이 오늘 본문 9절에 보니 도리어 크게 기뻐함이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의 세 번의 기도에서 세 번 다 응답하지 않으셨는데 그는 하나님께 세 번 다 거절당했는데 그래서 질병이 여전히 자신을 괴롭히고 있는데도 그는 도리어 크게 기뻐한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가 도리어 크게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왜 자신의 기도를 거절하셨는지, 왜 그의 병을 조금 더 고쳐주지 않으셨는지에 대한 이유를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능력이 없어서 그의 병을 고쳐주지 못한 것이 아닌 그를 지키고 보호하시기 위해서 그가 교만해지지 않고 늘 겸손히 사도로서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라는 그 사실을 사도 바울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 사실을 깨닫게 되자 그냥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는 크게 기뻐하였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은 어찌 보면 처음으로 하나님께 거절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는 거절당했지만 낙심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크게 기뻐합니다. 그 이유는 그의 기도를 거절하신 그 하나님의 뜻과 의도를 완전 완벽하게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거절하심 그 가운데 자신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심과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발견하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세 번이 아니라 30번, 300번 기도합니다. 시간과 장소를 구별하여 작정하여 기도하기도 하고 울며 부르짖으며 기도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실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절하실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으시고 거절하시면 우린 낙심되고 힘이 빠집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거절당할 때 우리가 사도 바울처럼 도리어 크게 기뻐하지 못하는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선하심을 온전히 신뢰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신 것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신 것으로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실 때에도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지 않으셔서 우리의 기도를 거절한 것이 아니라 우리를 사랑하셔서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지 못하니까 실망하고 낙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상황에 기억해야 할 말씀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선하신 분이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면 그것은 좋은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고 사도 바울 경우처럼 거절하셨을 그때에도 그것은 우리에게 좋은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의 기도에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좋은 것이라는 것은 바로 그 자리에서 확인되지만 하나님께서 거절하신 것이 응답하시는 것만큼이나 좋은 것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시간을 우리가 만나야지만 확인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 하나님의 시간을 만나면 우리의 기도를 거절한 것이 응답하신 것만큼이나 좋은 것이라는 것을 확인하게 되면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도리어 크게 기뻐하게 됩니다. 또한 실수가 없으신, 조금의 오차도 없으신 하나님의 완벽하신 그 앞에 우리도 무릎 꿇고 크게 탄복하며 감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도 바울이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거절하셨을 때에, 하지만 하나님께 그의 기도를 거절하신 그 이유를 깨달았을 때에 도리어 크게 기뻐하였던 것처럼 우리도 오랜 시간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했던 그 기도를 거절하신 그 하나님 앞에 기뻐하며 영광을 올려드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언제나 선하시고 또한 언제나 완전하십니다. 그렇게 우리는 마음 푹 놓고 기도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기도할 때 마음 한구석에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안 들어주시면 어쩌지? 라는 마음을 가지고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될 때, 내가 기도한 대로 되지 않을 때, 기도했지만 내가 원하는 응답을 받지 못할 때에 우리는 실망하고 낙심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제부터 하나님의 선하심과 완전하심을 믿고 마음 푹 놓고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기도를 안 들어주면 어쩌지라는 불안과 긴장을 내려놓고 내 생각, 내 시간, 내 방법, 내 결론, 그보다 항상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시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응답하신 기도에 감사케 하시고 거절하신 것에 도리어 크게 기뻐하게 하실 하나님께, 또한 하나님께서 왜 거절하셨는지, 그리고 그 거절하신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셨는지를 분명하게 보게 하실 그 하나님께 이제 우리 마음 푹 놓고 기도하길 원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시간에 우리의 방법으로 응답되지 않는다고 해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거절하셨다고 해서 우리의 그 기도가 폐기 처분되거나 또한 떠내려가는 것도 아닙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폐기 처분되고 떠내려간 것 같은 우리의 기도를 모아서 재활용하듯이 최선의 것은 아니지만 차선의 것으로 우리를 위로하듯이 응답하시는 분도 아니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눈에는 그때 그 기도가 응답되지 않아서 당첨되지 못한 복권들처럼 땅에 버려진 것 같지만 쓸모없는 기도처럼 여기게 되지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렸던 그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또한 나타내십니다. 응답이 아닌 거절이라는 방법으로 하나님의 놀라운 또 다른 응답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마음 푹 놓고 기도합시다. 응답의 여부에 고민하거나 흔들리지 말고 긴장하거나 불안해하지 말고 응답하신 기도에 감사케 하시고 거절하신 것에 도리어 크게 기뻐하게 하실 하나님을 신뢰하며 마음 푹 놓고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여러분, 날 구원하신 주 감사의 찬양의 가사처럼 응답하신 기도에도 감사하며 거절하신 것에도 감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드린 그때 드린 그 기도를 통해서 도리어 크게 기뻐하게 하실 그 하나님의 역사를 지금도 우리에게 이루십니다. 여러분, 어쩌면 우리는 하나님을 오해하고 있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주시지만 항상은 아니라고, 우리가 그 하나님의 마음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그 마음과 사랑을 오해하고 있지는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 내 기도에 응답도 하시지만 때로는 내 기도에 응답치 않으시고 내 기도를 흘려보내신다고 오해하고 있지는 않았나요? 응답되지 않은 기도는 무용지물이고 폐기 처분됐다고 오해하고 있지는 않았습니까? 네, 여러분, 그 모든 것은 다 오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오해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을 생명까지 주시기까지 사랑하신 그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니 이제 나 좀 믿어라. 그러니 하나님 아버지께 믿고 기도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저와 여러분 우리에게 항상 좋은 것만을 주십니다. 그리고 응답하신 기도에 감사하며 기뻐하기도 하시지만 거절하신 기도에도 하나님의 선하심과 완전하심을 보며 도리어 크게 기뻐하며 하나님을 찬양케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이 세상 그 누구도 감히 흉내낼 수 없고 닮을 수도 없는 그분의 선하심과 완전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온전히 신뢰하기에 응답하신 기도에도 감사, 거절하신 기도에도 감사하며 마음 푹 놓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의 기도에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고 계시나요? 여러분, 마음껏 기도하고 또한 마음껏 감사하며 기도하기 소망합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거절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도리어 크게 기뻐할 준비를 하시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왜 나의 기도에 응답치 않으셨는지, 하지만 그것이 얼마나 나에게 크고 놀라운 사랑인지, 그리고 나를 향한 하나님의 계획하심과 그 일하심, 그 인도하심에 실수가 없으시며 한치의 오차도 없다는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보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하나님을 신뢰하며 마음 푹 놓고 이제 기도합시다. 항상 좋은 것을 주심으로 인정하며 응답하실 때에도 감사하고 거절하실 때에도 감사하며 기도하길 바랍니다. 응답하신 기도에 감사, 거절하신 기도에 도리어 크게 기뻐하실 그 하나님의 선하심과 완전하심을 신뢰하며 마음 푹 놓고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날마다 따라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 한성공동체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주님, 감사합니다. 완전하시고 선하신 주님의 섭리 가운데 우리가 순종함으로, 기뻐함으로, 감사함으로 날마다 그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실 때에도 감사하는 우리 공동체 되기 원합니다. 거절하실 때에도 주님의 뜻을 기대하며 도리어 크게 기뻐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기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결단과 우리의 판단 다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주님의 뜻이 주님의 때에 주님의 방법으로 이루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마음 푹 놓고 기도함으로 주님의 자녀로서 주님의 공동체로서의 정체성을 잊지 않고 나아가 승리할 수 있는 우리 한성 공동체 모두가 되기 원하오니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